가을님은 자신감이 떨어질 때 어떻게 하시나요? 자신감? 어떤 부분에서 자신감일까요? 음. 이성? 아니면 뭔가 학점, 진로? 뭐 많잖아. 아, 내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? 근데 저는 이 자신감이라 했을 때 이게 어떤 거냐에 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음. 음, 그냥 제가 잘하는 걸 나보다 더 잘하는 다른 사람을 볼 때, 아, 이것도 로즈란, 로즈란 장미란 선수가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. 그 올림픽에 딱 출전을 했는데 다른 잘하는 선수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장미란 선수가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. 하, 떨어뜨려라. 제발 떨어뜨려라. 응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는 문득 생각한 게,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한 자기 자신을 보니까 너무 부끄럽더래요. 음. 굳이 저 사람이 잘 되지 말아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더 잘해서 난 나랑 싸울 거야. 약간 이런 마음가짐. 음. 그러니까 어, 넌 너대로 잘해. 어, 넌 너대로 최선을 잘하고 나도 나를 보여줄게. 내 최고를 보여줄게. 어, 그렇게 하고 뭐 금메달도 수상하시고 뭐 그랬던 인터뷰 내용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 말을 빌려서 음, 만약에 미술로 예를 들었을 때는 진이보다 누구 다른 친구가 그림을 너무 월등히 잘 그려. 음. 그러면 음, 너대로 그림해. 왜냐면 저도 디자인을 했던 사람이니까 느낀 점은 사실 이 그림, 디자인 이런 거에는 그 섬세함, 미세함의 차이 뭐 그런 게 중요하지만 사실 누군가에게는 좋은 그림이 누군가에게는 별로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별로인 그림이 누구에겐 좋을 수 있듯이 정말 정답은 없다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뭐 뭐든 공부라고 해도 그러면 더 열심히 해야지, 더 잘해야지, 음. 그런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. 음. 자신감이 떨어질 때는 그걸 치고 올라갈 수 있을 만큼 더 노력하고, 음. 나한테 후회 없을 만큼, 음. 다른 사람, 이 자신감이 떨어진다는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내가 후회 없이 하면 쟤보다 못할지언정 자신감이 떨어지지 않아. 음. 나 스스로 내 자신에게 음. 부끄럽지 않게 뭐든 열심히 노력하고 놀 때도 열심히 놀고 방학을 나와 함께 보낸 것처럼 <laughs> 열심히 놀고 놀 때는 <laughs> 이 와중에 영업하죠? <laughs> 음, 근데 저는 저의 문제점을 알고 더 노력해야지 하는데 말로만 하고 행동으로 계속 안 해서 계속 제가 저를 비판하는 것 같아요. 일로와! 주관이 뚜렷하면 그래도 좀 버텨지는 것 같아요. 저는. 아, 주관. 나의 생각이 뚜렷하면. 저 저번 주에 얘기했던 게 있잖아.
나를 믿어라고. 음. 쟤가 나보다 잘하면 어때? 제 고점이 딱 그까지일 수도 있는데. 진이가 만약에 여기고 그 친구가 만약에 여기야. 근데 얘의 고점은 여기일 수도 있다 이거야. 진이가 쭉 하다 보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. 음, 더 올라갈 수도 있고. 한계를 두지 마. <laughs> 우리 얘기했었잖아. 응? 냉, 내 길은 이쪽이다 이렇게요. 저도 그래서 지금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저도 지금 야 진아 삼촌을 봐. 어? <laughs> 나를 봐 나를. 나도 지금 이렇게 하는데 나보다 잘난 스트리머 얼마나 많아. 나보다 인기 많고 그런 사람 얼마나 많아요. 음, 근데 아무래도 일단 진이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저의 문제점을 알고 더 노력해야지 하는데 말로만 하고 행동으로 계속 안 된다. 그래서 비판하게 된다. 근데 그럴 때는 뭔가 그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해. 음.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좋다고 생각하거든. 왜냐면 어리잖아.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조차 한다는 것도 나는 일러. 근데 요즘 애들도 더 이른 애들도 많다 보니까 그래서 삼촌 생각은 그렇습니다. 음. 말로만 하고 뭐 그런, 일단 왜냐면 너의 문제점을 스스로 알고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좀 금방 딱 도전을 하는 게, 음, 겁이 나더라도 귀찮더라도. 음. 진님 스스로 비판하지 말아요. 언제든 행동하면 되죠. 맞아. 저 말씀도 맞고 사실 이게 성향이 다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뭔가 하고자 하는 게 생각보다 적었어. 그러니까 그 하고자 하는 건 많았는데 나도 그 욕심을 조금 더 냈어야 됐나? 음. 왜냐면 항상 부모님께서도 나한테 가라. 네가 그렇게 노래를 하고 싶고 그렇게 아이돌이 되고 싶으면 더 열심히 더 간절히 해라 라고 수없이 말씀하셨는데 난 항상 스스로 그냥 아니 야자 시간에 작사 작곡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오디션도 보러 가고 이게 열심히 하는 거지 뭐 얼마나 더 열심히 했는데 음, 이거는 제 부모님 말씀이 맞았다. 정말 내가 학생 때 돈이 없었으면 걸어서라도 포항에서 서울 오디션 보러 갔어야 돼. 근데 그렇게 안 했잖아. 그냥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이러니까 그렇게 좀 미루고 미루고 미뤘었는데 결국에는 언젠가 한번 저는 그럴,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한번 느꼈던 게 고삼 때 약간 그런 거 느꼈었거든요. 음, 물론 대략 십 년 정도 전이지만 공부에 한번 미쳐보자 라고 하면서 그 실력이 향상될 때도 그게 뭔가 터져요. 이게 이걸 뭐라 하지? 도파민이 아니라 이것도 도파민인가? 아드레날린 아니고 아무튼 약간 그런 게 딱 터져요. 음.
그러면 공부도 재밌어지고 뭔가 성장하는 내 모습에 진짜 감탄하게 돼. 음. 내가 이 문제를 푼다고? 약간 이러면 저는 그랬거든요. 음. 근데 그러면서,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하신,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. 동기부여 영상 많이 본다고. 그러면 뭐 정승제 선생님, 이지영 강사님 뭐 이렇게 다 말씀하시는 게 다 그렇게 말해요. 공부라도 뭐든 하나라도 제대로 해본 놈이면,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제대로 해본 사람이라면 그 성취하는 그 맛을 알아, 알기 때문에 다른 것을 해도 성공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있거든요. 음. 저는 계속 다른 걸 탓하면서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. 대충 책상이 더러워서 못한다. 자꾸 그래서 저도 저를 잘 모르겠어요. 음. 근데 너만 그런 건 아닐 거야. 나도 그랬어. 나는 공부로 예를 들면 공부를 하려고 일단 앉아. 응. 고삼 때 처음에 그랬어. 왜냐면 나는 한 번도 공부라는 걸 해본 적이 없었어. 학원 다니고 과외하고 했지. 근데 그게 공부야? 아니, 척이야, 척. 그냥 엄마 눈앞에 없어서. 음. 나 공부하고 갔다 왔어. 이거 그냥 티내려고. 음. 근데 막상 학원 가면 뭐합니까? 놀아요, 그냥. 음. 공부 안 합니다. 앞에 선생은 이렇게 하고 있지. 애들은 뒤에서 폰 보고 있지. 자고 있지. 이러도 뭐, 왜? 선생들은 꿀이거든. 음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고삼 딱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, 일월 일일 때 처음으로 책상에 앉아봤어. 집에서. 음. 집에 책상에 처음 앉아봤어, 내가. 하니까 아무것도 진짜 별의별 트집을 다 잡아. 책상이 지저분하네. 뭐지? 고무줄이 굴러다니네. 부채 뭐지? 한번 펴볼까? 어, 이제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렇게 차근차근 하다 보면, 그것도 일단 지금 진이가 생각하는 게 너가 성장하면서 그 과정일 테니까. 불광불급 또 사자성어 들어갑니다. <laughs> 어, 불광불급. 미치지 않으면 미칠 수 없다. 음. 그러니까 노는 것 조금씩 놀면서 하는 것도 좋은데, 그냥 한번 미칠 때 그냥 뭐 진이가 지금 힘들고 뭐 다른 게 포커스 집중이 잘 안 되고 그럴지언정 그래도 그걸 한번 이겨내고 한번 미쳐봐. 음, 공부에 미쳐보던지. 왜냐면 너가 아직 학생이고 뭐 미술을 한다 했으니까 그림에 한번 미쳐봐도 되고 정말 미친 듯이 하라고. 음, 내 방송도 보지 마. 진짜 그 정도로 해야 돼. 음. 아, 그리고 이거를 또 얘기해야 되나? 좀 간략하게 말을 하면 이것도 이지영 강사님의 말씀입니다. 그 미국 대학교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. 시간의 효율성, 시간의 중요함을 설명을 하려고 어항을 이렇게 강의실에 어항을 이렇게 가지고 왔어. 어항을 딱 이렇게 큰 돌, 음, 큰 돌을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넣었어. 더 이상 안 들어가는 거야. 막 넘쳐. 그래서 학생들에게 물어. 여러분들 어항 가득 찼나요? 학생들은 당연히 네, 가득 찼어요 라고 말했습니다. 근데 교수님은 다시 자갈을 꺼내요. 자갈을 꺼내고 주르르 부어. 그러니까 주르르 또 들어가. 근데 이젠 좀 빈틈 공간이 남아있었는데 그래도 많이 차졌어. 음. 그리고 한 번 더 물었어. 자, 이제는 정말 다 찼나요? 학생들은 네, 이젠 정말 다 찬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시 주전 꺼내. 모래를 부숴. 모래를 붓고 또 더 가득히 채워졌어. 자, 이제 정말 가득 찼죠? 학생들은 네, 이제 진짜 가득 찼습니다. 그러고 바로 이어서 마시던 물을 따고 넣었습니다. 더 들어가는데요. 음, 자, 이제 정말 가득 찼죠? 라고 했습니다. 정말 가득 찬 거야, 이제는. 음, 근데 이 주제가 뭐라고? 시간. 그래서 물었어. 자, 여러분, 이제 이 어항은 정말 가득 찼습니다. 혹시 제가 지금 전하고자 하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실까요? 라고 했는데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말을 합니다. 네, 교수님, 제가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어, 학생, 말해봐. 시간은 이십사 시간, 즉 어항입니다. 음, 그리고 큰 돌은 큼직큼직한 걸 하다 보면 다 찬 줄 알았지만 자투리 시간들이 남기 때문에 우리는 더 활용을 더 열심히 하면 어, 정말 그 자투리 시간도 아낄 수 있고 음, 더 좋게 활용할 수 있다. 정말 이십사 시간을 알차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라고 하니까 교수님도 오, 정말 좋은 말이네요. 하지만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그것이 아닙니다. 라고 했어. 그럼 다 학생들은 의아해했지. 그러면 뭐지? 그게 그럼 뭘 해야, 무슨 뭘 말씀하고 싶었던 겁니까? 라고 하니까 교수님께서 자, 여러분들 이대로 두고 제가 물 먼저 붓고, 그럼 이렇게 되겠죠. 어항에 있으면 물 붓고 모래 붓고 자갈 붓고 자갈까지는 어떻게 들어가겠지. 근데 큰 돌 다섯 개가 과연 들어갈까? 큰 돌은 결국에 넘치게 된다. 음. 우리는 가장 먼저 했던 것들, 음. 이 빈 공간이 남아있지만 어, 좀 허점이 있어도 정말 좋은, 그러니까 우선순위라는 게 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저도 사실 이 학생이 말한 답변한 것처럼 생각을 했거든요. 시간이 가득 찬 것 같아도 다 쓴 것 같아도 조금 조금씩, 만약에 화장실을 갈 때도 책을 읽고 밥을 먹을 때도 단어장을 보고 어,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음, 무조건 우선순위라는 게 있습니다. 조금은 비어 보일지 몰라도, 그러니까 미숙할지 몰라도 차례차례 넣어야 된다. 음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에 너무 큰 강박과 너무 힘들다, 난 어떻게 좀 더 잘하지, 그런 것도 물론 좋지만 지금 과정일 뿐이니까 나중에 더 가득 차고 단단한 사람이 되려면 지금처럼 꾸준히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왜 이제 이 말을 가지고 왔냐면, 왜 이 말을 빌렸냐, 진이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잖아. 그런 것처럼 그것도 하나의 삼촌이 생각했을 때는 정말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. 정말 뭐 난 자꾸 말로만 하고 핑계대. 아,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나중에 일 년만 지나서, 아니 내일 당장 내일이 돼도 내 말을 듣고 갑자기 영감을 받아서 내일 돼서 아, 나 취직 씨발 탈탈 이러고 탈탈 된 다음에 공부할 수도 있고, 음, 정말 그런 거야. 몰라, 인생은. 그리고 나는 정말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. 어린데도 불구하고 생각이 정말 깊은 친구라고 생각이 들고, 아무튼 그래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냥 지금 그런 생각하는 것도 좋고 나중에 돼서도 그냥 차근차근 더 성장해 나갈 거고 정말 성공할 아이라는 게 저는 뭔가 느껴져서 혼자만 생각하다가 이렇게 털어놓으니 조금이라도 정리된 느낌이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하이! <laughs> 오케이. 음.